안녕하세요. 파이혁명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파이코인 현재 가격 확인하셨나요? 331원. 비트코인이 95,000달러 선에서 흔들리고 있는데 파이코인은 왜 이렇게 힘이 없는 걸까요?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한 가지 가능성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정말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파이 네트워크와 손을 잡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담배 한 갑도 안 되는 지금 가격이 정말로 폭등할 수 있을까요? 꿈 같은 이야기처럼 들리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현실부터 직시해볼까요? 331원, 편의점 컵라면 한 개 값입니다. 여러분이 점심 한 끼 먹는데 드는 돈이면은 파이코인을 15,000개도 살 수 있다는 얘기죠. 지난 2025년 2월 20일 파이 네트워크가 드디어 오픈 mainnet을 출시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그때 가격이 최고 2.9달러까지 올랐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거기서 90% 이상 빠졌어요. 이게 뭔가요? 아이폰 한 대 값이 운동화 한 켤레 값으로 떨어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파이코인 끝났다. 또 당했어. 이런 말들이 커뮤니티에 넘쳐나고 있죠. 실제로 거래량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비인크립토 최신 자료에 따르면 11월 15일 기준 파이코인은 하루에만 거의 5% 하락했고 이번 주에만 약 2.3% 떨어졌습니다. 더 심각한 건 on-chain 데이터입니다. 자금 흐름 지수는 11월 10일부터 조금씩 올라가고 있지만 거래량을 보여주는 OBV 지표는 10월 22일부터 상승 추세선을 깨고 무너졌어요. 무슨 뜻일까요? 하락할 때 매수하는 사람은 있는데 그 힘이 너무 약하다는 겁니다. 마치 알바 1시간 일당으로 월세 내려는 것처럼 역부족이라는 거죠. 더 가슴 아픈 건 지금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비트코인은 한때 12만 6천 달러까지 갔다가 최근 9만 5천 달러 선까지 떨어졌지만 그래도 역사적 고점 근처입니다. 이더리움도 3천 달러를 돌파했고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인데 파이만 혼자 바닥을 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답답하시죠? 저도 똑같이 느꼈습니다. 수년간 열심히 채굴하고 KYC 인증받고 지갑 만들고 이 모든 걸 했는데 가격은 바닥이에요. 야근 3시간 하고 받는 수당만도 못한 가격이에요. 근데 말이죠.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 가격이 정말 파이코인의 진짜 가치를 반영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시장이 아직 파이의 진짜 잠재력을 모르고 있는 걸까요? 비트코인도 처음엔 피자 두 판 값이었던 거 기억하시죠? 누가 그때 그걸 10만 달러짜리 자산이 될 거라고 예상이나 했겠어요? 저는 오늘 파이코인이 폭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시나리오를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2021년 2월을 기억하시나요? 테슬라가 15억 달러어치 비트코인을 매입했을 때 전 세계가 들썩였죠. 일론 머스크는 비트코인으로 테슬라를 살 수 있다고 발표했고 시장은 폭발했습니다. 그런데 딱 3개월 만에 2021년 5월 12일 일론 머스크가 플러그를 뽑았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트윗으로 정확히 밝혔습니다. 비트코인 채굴에 화석 연료 사용이 급증하는 것이 우려된다. 고요. 이 트윗 나온 지 1분 만에 비트코인 가격이 5% 떨어졌습니다. 이게 단순한 변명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는 전기차 회사 CEO입니다. 친환경이 그의 브랜드의 핵심이에요. 그런 사람이 석탄으로 돌아가는 화폐를 쓸 수는 없는 거죠. 마치 채식 레스토랑에서 삼겹살을 팔 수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실제로 테슬라는 2022년 2분기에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의 75%를 현금화했습니다. 그때 비트코인 가격이 17,700달러대까지 폭락했을 때였어요. 지금 가격으로 치면 테슬라는 약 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6조 9천억 원의 수익 기회를 놓친 겁니다. 회사 점심시간 2년치를 날린 거나 마찬가지죠. 자, 그렇다면 일론이 원하는 건 뭘까요? 그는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탈중앙화되어 있고 친환경적이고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한 화폐가 필요하다고요. 이건 그냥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구인 공고예요. 이런 암호화폐를 있으면 연락 주세요. 이런 거죠. 그럼 후보들을 한번 볼까요? 도지코인, 일론이 사랑하는 코인이죠. 하지만 이것도 작업증명 방식입니다. 비트코인이랑 똑같은 에너지 문제가 있어요. 이더리움? 이제 지분증명으로 바뀌어서 좀 나아졌지만 가스비가 너무 비쌉니다. 한번 거래하는데 치킨 한 마리 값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럼 파이는 어떨까요? 파이 네트워크는 스텔라 합의 프로토콜을 씁니다. 에너지 소비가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노트북 하나 켜놓는 것보다 적게 먹습니다. 빠른가요? 네, 거래가 몇 초 안에 끝납니다. 수수료가 저렴한가요? 교통카드 충전하는 것보다 쌉니다. 확장 가능한가요? 전 세계 6천만 명 이상이 이미 KYC 검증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일론 머스크가 던진 숙제의 정답이 바로 파이 네트워크입니다. 이건 제 추측이 아니에요. 기술적 사실이에요. 마라톤 뛰려는 사람한테 운동화 추천해달라고 했었는데 파이가 딱 그 사이즈고 그 무게고 그 성능인 거죠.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사서 X로 바꾼 이유 아시나요? 그냥 이름 바꾸려고 440억 달러를 쓴 게 아닙니다. 그는 공개적으로 말했어요. X를 모든 것의 앱으로 만들겠다고요. 서양판 위챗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위챗이 뭔지 아시죠? 중국에서는 위챗 하나로 메시지 보내고 택시 부르고 음식 주문하고 돈 보내고 공과금 내고 인생의 모든 걸 합니다. 일론은 이걸 미국과 전 세계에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엑스머니라는 결제 시스템 준비 중이고 미국 40여 개 주에서 송금 사업 라이선스를 이미 확보했어요. 여기서 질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 글로벌 결제 시스템을 뭘로 만들까요? 기존 은행 시스템? 절대 아닙니다. 느리고 비싸고 검열당할 수 있던 시스템을 일론이 쓸 리가 없어요. 마치 이삿짐 트럭 한 대로 침대 한 개 옮기는 것처럼 비효율적이거든요. 비트코인 이미 버렸습니다. 환경 문제 때문에요. 그것도 15억 달러 투자하고 6조 원 넘는 수익 기회를 놓치면서까지 버렸어요. 진심이었다는 겁니다. 도지코인 재미로는 좋지만 전 세계 3억 명이 쓸 시스템의 기반이 되기엔 보안성과 확장성이 부족합니다. 그럼 뭐가 남았을까요? 파이 네트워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파이는 지금 6천만 명 이상이 KYC 검증을 마쳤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실명 인증된 진짜 사람들입니다. 봇이 아니에요. 일론이 X 앱에 결제 시스템을 붙일 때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사기와 불법 거래예요. 근데 파이는 이미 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군대 2년 다녀온 사람이 기초군사훈련 다시 받을 필요 없는 것처럼 파이 유저들은 이미 검증이 끝난 사람들이에요. X 앱 입장에서는 금맥입니다. 준비된 6천만 유저 베이스가 있는 거니까요. 게다가 파이는 탈중앙화되어 있어요. 일론이 정부나 은행한테 통제당하지 않으면서도 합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 거래는 빠르고 수수료는 주차비보다 싸고 환경에도 무해하고, 이게 딱 일론이 원하는 거 아닌가요? 실제로 일론 머스크는 최근 자신이 만든 새로운 정당 아메리카당에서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겠다라고 했습니다. 2025년 7월이었죠. 그는 법정 화폐는 희망이 없다고 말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일론은 여전히 암호화폐의 가능성을 믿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비트코인은 환경 문제로 안 되고 도지코인은 시스템으로는 부족하고, 그럼 뭐가 남았어요? X앱이 소셜 미디어 레이어고 파이가 결제 레이어라면 이건 완벽한 조합입니다. RPG 게임에서 전사와 힐러가 만나는 것처럼 시너지가 폭발하는 거죠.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까지 듣고 보니까 궁금한 게 더 생기지 않으세요? 파이코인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나누고 같이 고민하고 분석하는 공간이 필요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파이 네트워크와 일론 머스크 관련 소식들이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같이 정보 나누면서 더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 남겨뒀으니까 한번 들어와 보세요. 자, 이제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을 봤는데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윗했어요. X앱이 파이 네트워크와 통합됩니다. 글로벌 결제가 시작됩니다. 그 순간 뭐가 일어날까요? 파도가 아닙니다. 쓰나미예요. X앱 사용자 3억 명이 갑자기 파이가 필요해집니다. 테슬라 차 사려는 사람들도 파이가 필요해지고요. 스타링크 인터넷 요금도 파이로 낼 수 있게 되면 전 세계 기업들이 우리도 파이 받을게요 하기 시작할 겁니다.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은 개척자들이 몇 년간 채굴해온 파이가 전부예요. 더 이상 쉽게 늘어나지 않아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경제학 교과서 첫 페이지입니다. 수요 증가, 공급 제한, 결과는 가격 폭등. 지금 331원인 파이코인이 얼마가 될까요? 10,000원? 10만원? 100만원? 말도 안 된다고요? 잠깐만요. 비트코인이 처음 거래소에 상장됐을 때 가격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몇 센트였어요. 지금은 95,000달러입니다. 10,000배 넘게 올랐어요. 물론 파이가 비트코인과 똑같은 길을 갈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 만약 일론 머스크라는 변수가 들어온다면 게임이 완전히 바뀝니다. 일론의 트윗 한 방이면 도지코인 가격이 2배로 뛰는 거 우리 다 봤잖아요. 그게 단순한 밈코인일 때 그랬는데 진짜 유틸리티가 있는 파이라면 생각해보세요. 테슬라 차 충전할 때 이제 파이 쓰고, X앱에서 송금할 때 파이 쓰고, 스타링크 인터넷 요금 파이로 내고, 이게 현실이 된다면 파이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에요. 새로운 경제 시스템의 기축통화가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면은 파이는 디지털 달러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쓰이는 화폐 말이에요. 비트코인은 너무 느리고 비싸서 커피 한 잔 사는데 쓸 수가 없어요. 근데 파이는 가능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최근 10월 14일에 다시 비트코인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에너지를 기반으로 한다. 가짜 법정 화폐는 얼마든지 발행할 수 있지만 에너지는 위조할 수 없다. 이건 비트코인에 대한 재평가예요. 그런데 말이죠. 비트코인의 장점은 인정하면서도 여전히 테슬라 결제로는 안 받고 있어요. 왜? 환경 문제가 해결 안 됐으니까요. 그럼 환경 문제 없고 빠르고 저렴한 파이는 딱 맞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일까요?
자, 여기까지 듣고 나면 두 가지 반응이 나올 겁니다. 와, 대박이다! 파이 더 모아야겠어? 아니면 너무 낙관적인 거 아니야? 둘 다 맞습니다. 투자는 희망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게임이거든요. 현실을 봅시다. 파이코인 현재 가격 331원입니다. 2025년 11월 15일 기준으로요. 최근 on-chain 데이터를 보면은 매수세는 있는데 약합니다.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9만 5천 달러대인데 파이는 바닥을 기고 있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파이를 선택할 거라는 건 아직은 가설일 뿐입니다. 공식 발표는 없어요. X앱과의 통합도 확정된 게 아닙니다. 이걸 인정해야 해요. 마치 연애할 때 썸과 사귐을 구분해야 하는 것처럼요. 근데 말이죠. 투자라는 게 확정된 것만 하면 이미 늦습니다. 모두가 알 때는 이미 가격이 올라가 있어요. 진짜 수익은 아무도 모를 때 들어간 사람들이 가져가죠. 삼성전자 주식을 10만 원대일 때 산 사람들처럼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첫째, 본인이 잃어도 괜찮은 돈으로만 하세요. 월급 전부를 파이에 넣으면 안 됩니다. 영화 티켓 몇 장 값, 넷플릭스 1년 구독료 정도로 시작하는 거예요. 둘째, 분산 투자하세요. 파이만 믿지 마시고 다른 코인이나 주식도 함께 가져가는 겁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거 다들 아시죠? 셋째, 공부하세요. 파이 네트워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스텔라 합의 프로토콜이 뭔지, 왜 친환경인지 이런 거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가격이 떨어질 때 버틸 수 있어요. 넷째, 커뮤니티 활동하세요. 혼자 투자하면 외롭고 불안합니다. 같이 정보 나누고 서로 격려하면 훨씬 낫거든요. 파이코인이 지금 바닥이라는 건 위기일 수도 있지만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역사적 최저가인 0.4달러에 근접해 있다는 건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다라는 뜻일 수도 있거든요. 비트코인도 17,000달러대까지 떨어졌던 2022년 그때 샀던 사람들 지금 어떨까요? 5배 이상 수익 냈을 겁니다. 파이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파이코인과 일론 머스크의 만남, 지금은 가설이지만 논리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일론은 친환경적이고 빠르고 확장 가능한 화폐가 필요해요. 파이는 정확히 그런 화폐입니다. 일론은 이미 비트코인을 환경 문제로 버렸어요. 이제 15억 달러 투자하고 6조 원 넘는 수익 기회를 포기하면서까지요. 그 정도로 진심이었다는 겁니다. X앱은 결제 시스템이 필요하고 파이는 유틸리티가 필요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시너지가 폭발할 수 있어요. 지금 331원, 컵라면 한 개 값입니다. 하지만 역사를 보면 바닥은 항상 기회였습니다. 비트코인이 17,000달러일 때, 이더리움이 1,000달러일 때 아무도 사지 않았어요. 두려웠으니까요. 근데 용기 있게 샀던 사람들은 지금 웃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준비하고 있느냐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일론 머스크가 언제 파이를 선택할지는 모릅니다. 내일일 수도, 내년일 수도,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 그날이 온다면 우리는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혼자서는 이 긴 여정을 버티기 힘듭니다. 가격이 떨어질 때, 뉴스가 안 좋을 때, 주변 사람들이 그거 또 당한 거 아니냐고 할 때 흔들리거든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동료입니다. 저희 텔레그램 커뮤니티에는 지금 수천 명의 파이 개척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뉴스 공유하고 기술적 분석하고 서로 격려하고 있어요. 누가 먼저 일론 머스크 관련 소식 발견하면 바로 공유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텔레그램에서 얻는 정보들이 유튜브보다 빠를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실시간이니까요. 저도 거기서 많이 배웁니다. 여러분도 오셔서 같이 성장하시죠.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파이코인 관련 중요한 소식 있으면 제가 제일 먼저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파이 개척자 여러분, 힘든 시기입니다. 가격도 안 좋고 주변 시선도 곱지 않죠. 근데 이런 때가 진짜 기회일 수 있어요. 모두가 포기할 때 끝까지 버틴 사람들이 웃는 법이니까요. 지금 331원, 이 가격이 1년 후에도 똑같을까요? 아니면 10배, 100배가 되어 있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준비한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우리 함께 끝까지 가봅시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파이혁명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